네, 지금 시간은 여덟 시쯤 됐고요. 어, 여기 올드타운 근처에, 아, 내부에 저기 보행자 거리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 보행자 거리 쪽 한번 가보고, 또 남문 게이트 쪽에 야시장이 있어서 일단 거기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그렇게 돌아보면, 음, 하루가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한번 가볼게요. 여기가 여행자 거리인데 왜 사람이 없을까요? 사람들이 안 보입니다. 한 삼십 미터, 사십 미터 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네, 여기 이제 얼추 야시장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전방에 보이는 게 야시장 같은데, 여기도 뭐 야시장이긴 한데 뭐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. 조금, 조그마한 그냥 저쪽에서 쭉 걸어오면 한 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정도의 그냥, 음, 노점상들만 있고, 여기는 옥수수, 땅콩, 꼬치 종류들도 팔고, 시장인, 시장은 시장인가 봅니다. 아닌가? 이렇게 과일들도 팔고요. 보니까 뭐 크게 구경할 건 없고 그냥 뭐 식사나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뭘 먹어볼 거나. 볶음밥을 하나 시켰고요. 한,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, 예, 식사 나왔습니다.
오케이. Thank you. Thank you. 네, 이제 만두도 샀고 망고 쉐이크도 하나 샀고 또 한 이십 분 열심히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Can I, can I get some toilet paper?
ให้หนูลงไหม ไม่ได้
Thank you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제 나이트 바자를 한번 가봤으면 해서 일단 나왔고요. 지금은 이제 해가 좀 많이 빠져서 조금 덜 덥습니다. 그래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 또 사원이 있는데 반바지는 안 되나 봅니다. 제가 지금 반바지를 입고 와서 일단 들어가 보지는 못하겠는데 이런 사원들이 주위에 꽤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뭐 일종의 뭐 푸드코트 같은 곳인가 본데 카오소이도 팔고, 아, 이게 족발 덮밥이구나. 여기는 좀 이따가 좀 늦은 저녁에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사람들이 좀 몰릴 것 같으니까 그때 또 분위기는 좀 다를 것 같거든요. 그때 한번 와볼게요. 일단 뭐 다른 쪽에 좀 갔다가 또 동네 구경도 좀 더 하고 뭐 저녁에 한번 와볼게요.
Oh, all around the north, all the way down to the south.
아, 골목골목 다니다가 그나마 좀 큰 길 나오니까 바람이 좀 통해서 좀 시원한데, 아, 골목은 다 갇혀가지고 너무 덥네요. 어우, 덥다. 이런 보행자 신호등이 있으면 계속 기다리시면 불이 안 바뀌거든요. 이 버튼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계속 기다리지 마시고 꼭 눌러서 신호 바뀌면 건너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제가 한참 기다렸었거든요. 안 바뀌길래 보니까 저런 버튼이 있더라고요. 자, 제가 여기서 일단 건너가야 돼서 일단 보면 빨간불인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럼 저렇게 불이 좀 들어왔다가 조금 있으면 바뀌어요. 건너가시면 됩니다. 나이트바자 가기 전인데 여기도 나이트 마켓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니까 뭐 음식들 팔고 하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 뭐 저기 뭐 공연도 하고 하니까 그쪽에 좀 비용도 지불해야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, 근데 가격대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. 그냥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그냥 드시면서 분위기 조금 즐겨보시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여기서 뭔가
Feeling in your heart, much love control, and it goes so fast.
네, 나이트바자 도착했습니다. 일단 여기가 뭐 일반 뭐 재래시장처럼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 입구는 건물처럼 되어 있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죠. 뭐 이건 뭐지? 뭐 부적 같은 건가? 손수건 부적? 규모가 크지가 않습니다. 되게 규모도 아담하고 넓게 보이지는 않고 또 문 닫은 가게들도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조금 들어오시면 안쪽은 거의 다가 지금 문을 닫은 상황입니다. 이게 코로나 지나서 아직 오픈을 안 한 건지 현재 안쪽은 이렇게 공사 중인 데도 있고 또 거의 대부분 다 문을 닫았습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걸어서 여기 도착했는데 뭐 볼 게 없습니다. 먹을 것도 없고 그냥 또 다른 쪽으로 맞은편에 보면 푸드 앤 쇼핑센터라고 있거든요. 나이트바자 건너편은 그래도 상당히 뭐 사람도 그나마 꽤 있고 뭐 가게들도 문을 많이 다 거의 대부분 다 연 것 같고요.
Hi.
This one.
Okay, spicy.
Yep.
Okay.
Chang small bottle?
Uh, I have Heineken.
Heineken. Same price? 맥주는 창 다른 게 없다고 해서 그냥 밥만 먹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전체적으로 가격대는 한 두 배, 일 점 오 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나쁘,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요. 밥 양에 비해서 저 볶은 고기가 되게 양은 많습니다. 일단 한번 먹어보죠. 아우, 매운맛은 좋은데 너무 짠데요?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단지 너무 짜고 짜고 달고 맵고. 자, 또 이동하겠습니다. Enjoy. 다 먹고 나왔는데 나오다 보니까 원래 처음에 갔던 곳도 나이트 바자르가 맞긴 한데 여기가 나이트 바자 맞습니다. 지금 계속 걸어가는 중인데 이게 비가 오기 시작해서 빨리 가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지나갔다. 이쪽 길 아니다. 저쪽 길. 아, 비가 오려고 날씨가 선-, 선선했었네. 지금 바람도 불고 보시면 이렇게 바람도 막 불고 해서 시원합니다. 이 또 비도 오니까 아우, 아주 시원하네.
비가 많이 오진 않는데 그래도 꽤 오고 있습니다. 빨리 가봐야 되는데, 근데 어제 보니까 저기 타페문인가 그쪽에 뭐 노점 같은 게 있던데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다시 돌아서 저쪽으로 가봐야 되겠습니다. 거기 한번 가봤다가 또 뭐 숙소로 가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게 뭐가 있는 것 같길래 와봤는데 뭐 없네요. 노점 뭐 오토바이들 뭐 노점들 몇 개 있고 그 외에는 뭐 크게 보이는 게 없습니다. 근데 여기 주위에 어 스타벅스도 있고 저쪽에 또 데카트론도 있고요. 뭐 데카트론은 뭐 크게 다들 뭐 이용하실 일은 없을 것 같고, 스타벅스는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오, 갑자기 비가 엄청 옵니다. 그래도 가야 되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비가 오니까 되게 시원하네. 야, 비 잘 온다. 어차피 비 스콜생이라 만 삼십 분, 한 시간 뒤면 그칠 거예요. 그래도 계속 가보죠. 이제 숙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숙소로 들어갈 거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